자, y는 6 로그 3 x 더하기 2는 밑이 3이고요. 1보다 크죠. 자, 그리고 여기 x 하나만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쓸게요. Y는 6 로그 3 괄호치고 x 더하기 2 땡땡 증가함수라고 쓸게. 네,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는 x는 1일 때 6 로그 3 1 더하기 2, 즉 6 로그 3 3 6이 최소값으로 나오게 됩니다. X가 25일 때 6 로그 3 25 더하기 2, 즉 6 로그 3 27, 즉 6 곱하기 로그 3의 3의 세제곱. 이 친구 앞으로 나오면은 6 곱하기 로그 3의 3 앞에 3 곱하기, 즉 이 친구 18이 최대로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m은요 18이고 small m은 6이라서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24가 나오겠죠. 자, 그래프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거 그래프 그린다는 소리야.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점근선으로 두는 채로 이런 친구의 그래프가 나와요. 따라서 이 친구는 자, 1부터 25까지 여기 범위를 보고 있으니까 여기가 최소, 여기가 최대 라는 이 내용이 증가함수임을 보는 거 하나의 다.